아, <laughs> 저기, 저거.
우리 마을 갈라요, 마을?
아, 모비딕 뭐야, 진짜 제발 치우세요.
그 Shift F 누르고 오른쪽 밑에 스폰 눌러보세요.
오케이. <laughs> 아, 진짜 극혐이야. 아, 지금 님 때문에 사람들 다 깔려있다고요. 통나무 들기 해야 된다, 통나무 들기. <laughs> 아, 극혐. 극혐. <laughs>
<laughs> 개부끄럽다 진짜.
아니, 뭐, 본인도 부끄럽거든요? <laughs> 저만 부끄러운 줄 아세요? 그쪽도 만만치 않으세요. 죄송한데. <laughs> 아, 패작 금지. 패작 금지구나.
아, 고래 뭐 하냐고!
아, 과몽이! 과몽이 언니!
아, 고래 안 보인다고!
안 그게 무슨 말이야? 아니.
아니, 고래 이 씨팔! 고래 이 씨팔! 고래 꺼지쇼!
<laughs> 말이 심하네.
고래가 너무 많다.
이거, 고래!
포켓몬.
고래 꺼지쇼!
아니, 말이 심하네. 아니.
안 보여!
아니요, 선생님. 무슨
고래 씨파가!
아,
메가진화, 메가진화.
메가진화가 안 된다고요?
네.
죄송하네요.
선생님 게임 들어가서 슬래시 메가링 한번 쳐보셨나요?
네. 저기 아예 들어가서요?
<clears throat> 네네네, 싸움.
웃겨. 맛있다.
제가 근데
싸움 들어가서.
아, 반응 맛있다.
싸움 들어가서는 안 했는데 여기서는 해봤어요.
개 맛있다. <clears throat>
싸움 들어가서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개웃기네.
아, T 누르면 채팅창 열리는 거 맞죠?
네네네, 슬래시 눌러도 채팅창 열립니다.
<clears throat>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재밌게 하세요.
아, 근데 나 자꾸 고래한테 갇혀.
아, 여기 뭐예요, 근데?
뭐야, 이거 고래. <laughs> 저 자꾸 고래 몸속에 들어가져요.
아니, 저 앞이 안 보여요. 누구예요?
뭐야.
누구예요, 블랙이?
아니, 고래가 저를 덮쳤어요, 이거.
아, 뭐야? 천공의 왕이시여, 뭐 하십니까, 선생님?
아니, 고래.
어허, 무료하도다.
영역 전개.
<laughs>
뭐 하십니까, 천공의 왕이시여, 대체?
어허, 여기 rating하면 재밌다.
룸.
룸. <laughs> 또 룸.
아니 고래 뭐예요 이거? 아니 고래 뭐예요?
또 룸.
아니 NPC가 안
<laughs>
룸.
보이잖아요. 아니 뭐야 이거?
아, 우리 형님들 고래 좀 어떻게 해봐요, 이거. 도로라고, 도로가!
2차 핀볼한다. 2차 핀볼한다.
아, 2차 핀볼 봐야지, 봐야지.